요즘 스펙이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스펙의 사전적인 의미는 직장에 취직하기 위해서 필요한 학력, 경력, 그리고 각종 시험의 점수 등을 뜻하는 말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그 회사에 취직하기 위한 자격 조건을 뜻하는 말이죠. 그리고 스펙이라는 것은 사람에게도 쓰일 뿐만 아니라 사물에게도 쓰이는 말입니다. 사고 싶은 컴퓨터의 스펙이 무엇인지를 말하는 것은 그 컴퓨터의 성능이 어떻게 되는 것인가를 뜻하는 말입니다. 사무엘상 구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베냐민 지파에 기스라 이름하는 유력한 사람이 있으니 그는 아비멜의 아들이요 스롤의 손자요 베고랏의 증손이요 아비야의 현손이며 베냐민 사람이더라. 기스에게 아들이 있으니 그의 이름을 사울이요 준수한 소년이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더 컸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았지만 백성들이 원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왕을 세울 것을 허락해 주십니다. 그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 사울 왕이 되는 것이죠. 이 사울 왕은 성경 속에 나오는 반면교사 가운데 하나입니다. 성경 안에는 모범교사도 많이 있어서 그 삶들을 본받고 모범 삼아 따라해야 하지만 사울 왕같이 반면교사들은 우리가 결코 본받지 않아야 할 인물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 인물 가운데 결코 본받지 않아야 할 인물 가운데 하나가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사울 왕입니다. 그런데 사울 왕의 처음의 시작은 나쁜 모습이 아니라 좋은 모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름다운 출발을 사울 왕이 시작했던 것이죠. 방금 읽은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은 사울 왕의 스펙에 관한 말씀입니다. 사울 왕이 왕이 되기 위한 자격 조건을 말씀하고 있죠. 사울 왕은 베냐민 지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기스라는 사람은 유력한 사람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유력하다라는 것은 요즘 말로 재벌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사울 왕은 재벌집 출신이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베냐민 지파였기 때문에 집안도 괜찮은 집안이었죠. 또한 외모적으로 준수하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요즘 얼굴이 잘생기면 얼짱, 몸이 좋으면 몸짱이라는 말을 많이 쓰죠.
사울 왕은 몸짱 그리고 얼짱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 중에 사울보다 얼굴과 몸이 더 좋은 사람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키가 얼마나 컸나 그러면 보통 사람들보다 얼굴 하나가 더 있는 건장한 사람이었습니다. 한 나라의 왕이 되기 위한 외적인 스펙은 고루고루 다 갖춘 거의 완벽에 가까운 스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겸손하기까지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겸손한 사람을 얼마나 좋아하십니까? 그런데 사울 왕은 외적인 스펙도 다 갖추었을 뿐만 아니라 겸손함도 갖춘 정말 거의 완벽에 가까운 왕으로서의 자격 조건을 갖춘 사람이었죠. 그런데 앞으로 전개되어질 사울 왕의 이야기를 가만히 보면 시간의 흐름에 따라 사울 왕은 처음과 달라집니다. 변화되죠. 그런데 좋은 쪽으로 변화가 아니라 나쁜 쪽으로 변화가 됩니다. 사람은 누구나가 다 변화됩니다. 그런데 좋은 쪽으로 변화되어야지 나쁜 쪽으로 변질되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우리의 변화는 더 좋은 쪽으로, 더 가치 있는 것으로 변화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더 나쁜 쪽으로, 부정적으로, 쓸모없는 쪽으로 변질되는 것은 지양하며 조심해야 합니다. 음식이 변질되면 부패합니다. 악취가 납니다. 우리는 그런 변질이 아니라 아름다운 향기가 나는 변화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지요. 그렇기에 앞으로 전개될 사울왕의 변질되는 모습을 우리가 눈여겨보면서 사울왕을 모범교사가 아니라 반면교사로 삼아 우리가 본받지 않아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말씀을 통하여 깨달아 우리의 삶이 결코 변질이 아니라 변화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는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